안녕하세요, 오지입니다. 혹시 빵빵이라는 캐릭터를 아시나요?
아, 자기 오래잖아 씨발.
기분 좋게 야발로 시작하는 이 친구는 이주용 작가님의 빵빵이라는 캐릭터입니다. 옛날에 페이스북에서도 엄청나게 유명했죠. 근데 요즘 틱톡과 유튜브를 다 씹어먹고 있다는 소문에 연락을 드려봤는데
알아서 해! 씨발놈아.
정말 흔쾌히 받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웹툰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애니메이션으로 새로운 도전을 하시는 이주용 작가님만의 유용한 빵빵이 생활용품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첫 번째로는
빵빵이 젓가락 엉덩이로 받치면서 기분 좋게 하는 것이네.
줄여서 빵빵한 엉덩이가 젖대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름대로 엉덩이를 내밀고 있는 자세부터 잡아줄게요. 이거는 엉덩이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엉덩이를 최대한 신중하게 다듬어 줍니다. 전체적 비율을 봐가면서 중요한 부분들도 다듬어 줄게요. 아, 그리고 빵빵이의 수많은 소스들을 찾아보면서 손가락 개수를 알아봤는데 최소 2개에서 5개 사이에서 랜덤으로 그리시더라고요. 역시 남들과 다르게 이런 랜덤성까지 넣으시는 걸 보니 진짜 귀찮으셨나봐. 프로는 다르다는 걸 느끼네요. 저는 일단 5개로 해줬습니다. 시그니처 갈색 구두도 만들어주고 옷을 표현해줄게요. 어쩔 수 없이 젓가락을 위해 엉덩이를 내주는 것처럼 보이도록 옷도 잘 표현해줘야 됩니다. 비율도 실사 비율이기 때문에 옷의 주름들도 실사처럼 표현해줬습니다. 이제 빵빵이의 얼굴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빵빵이 특유의 멍청하면서 귀여운 얼굴을 잘 살려줬습니다. 하나뿐인 머리카락까지 달아주면 완성입니다. 머리를 합치면 이런 느낌입니다. 젓가락 테스트도 해봤는데 잘 되네요. 그럼 채색을 해줄게요. 먼저 전체적으로 흰색을 덮어주고 밝은 색에서 어두운 색 순으로 칠해줍니다. 채색할 때도 원본과 비교했을 때 최대한 비슷한 색들을 이용해줍니다. 얼굴도 최대한
젓가락을 위해서라면 내 엉덩이까지 줄 수 있어
라는 느낌으로 그려줬습니다. 꼭지카락까지 칠해주면 완성입니다.
힝, 씨발.
젓가락도 잘 올라가니 다음으로 넘어가도 될 것 같네요. 이제 쓸모없는 빵빵이는 치워주고, 두 번째로는 다들 주머니에 신라면 하나씩은 있잖아요. 근데 물을 붓고 기다리는 시간에 뚜껑이 계속 열려서 짜증나는 상황이 다들 한 번씩은 있었을 거예요. 젓가락을 올려놔도 결국엔 떨어지죠. 제가 키우는 햄스터를 올려둘 수도 없고, 그래서 옥지를 만들어서 라면 뚜껑 덮개를 만들어줄 겁니다. 줄여서 옥덮찌개를 만들어줄게요. 아, 하필 왜 라면이냐고 할 수도 있는데 찾아보니 작가님이 라면을 그렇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빵빵이의 여자친구인 옥지는 옛날 대한민국 전체를 덮었던 안기모찌를 모티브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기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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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옥지. 참 이름 대충 지었네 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 같아. 안기모찌를 이름으로 승화시키면서 친근함을 더해 더 큰 인기를 끌 수 있었던 작가님의 큰 그림이었던 것 같네요. 구두와 옷도 만들어주면서 디테일을 잡아줍니다. 옷도 다 만들었으니 이제 얼굴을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 옥지는 실제로 상당한 외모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 작가님께 민폐가 되지 않게 최대한 신중하게 진행했습니다. 이런 개씨. 아무튼 옥지 특유의 자갈치 머리를 만들어주면 완성입니다. 합쳐주면 이런 모습입니다. 이제 채색을 해줄게요. 빵빵이 만화는 단조로운 의상 컨셉들 때문에 채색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빵빵이를 채색할 때처럼 밝은색 순으로 칠해줍니다. 얼굴도 최대한 행복한 미친년처럼 보이게 그려줬습니다. 작가님의 설정에 미친년이라고 적혀있더라고요. 라면에 올려보니 덮개로 쓰기 딱 좋은 사이즈로 나온 것 같네요. 이제 옥지도 필요 없으니 치워주고, 세 번째로는 바로 이 병따개입니다. 작가님이 술을 또 그렇게 좋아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마도. 그래서 이 병따개에 빵빵이 얼굴을 합쳐서 빵빵따개를 만들어 볼게요. 이 부분만 쓸 겁니다. 먼저 병따개 입구가 빵빵이의 입이 되도록 큰 틀부터 잡아줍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커지더라고요. 비율은 맞아야 되니 일단 진행했습니다. 만들어둔 틀에 얼굴을 조형해 줄게요. 근데 좀 기괴해져 가는 것 같은데 사실 작가님께서 기대를 하신다고 해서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이번 작품들에 욕심이 좀 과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마음 같아선 영상 기획부터 다시 하고 싶은데 그렇게 됐다간 작가님께서 저라는 존재를 잊으실까봐 그러진 못했습니다. 역시나 꼭지카락을 마무리로 조형은 끝났습니다. 이제 채색을 해줄게요. 벌써 세 번째 채색을 하면서 점심 나가서 먹을까 했는데 다행히 얼굴은 그렇게 힘든 채색이 아니기에 참았습니다. 평면을 3D로 재창조하면서 최대한 원본 그대로의 느낌을 살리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작업을 하면서 작가님에 대한 리스펙이 더 올라간 것 같네요. 꼭지카락까지 칠해주면 완성입니다. 잘 나온 것 같죠? 빵빵따개도 이제 치워주고 드디어 마지막 생활용품은 바로 이 손거울입니다. 작가님의 얼굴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캐릭터에 비해 현생 얼굴은 훈남 그 자체죠. 이런 배신자들은 거울을 많이 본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훈남조차 빵빵이로 만들어버리는 거울을 만들어 볼게요. 거울 뚜껑을 만들어서 여기에 얼굴을 조형해줍니다. 놀랍게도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만들었던 어떤 작품들보다도 이번 조형이 제일 힘들었습니다. 아무튼 뚜껑의 역할은 잘 되는 것 같네요. 뚜껑을 열었을 때 그 사람이 빵빵이가 될 수 있도록 거울 쪽에 귀와 꼭지카락을 <laughs> 넣어줄게요. 채색도 빠르게 해주면 모든 작업은 끝났습니다.
바쁘고 힘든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와 초란 라면으로 끼니를 때운다고 하더라도 작가님의 팬들은 항상 곁에 있습니다. 맥주 한 잔으로 힘든 오늘 하루를 씻어내는 당신이 멋있습니다. 그런 당신을 좋아합니다. 라는 컨셉으로 사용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흔쾌히 허락해주신 이주용 작가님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올게요. 오지였습니다.